걸었어! 걸었어! 우와, 크다! 크다! 그래, 바로 너야, 너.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에 있는 작은 천에 나와 있어요. 원래 연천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쪽에 지금 뭐 배수가 다 돼서 물이 없다고 해서 부랴부랴 이쪽으로 옮겼고요. 오늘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천이라서 기대 반, 뭐 걱정 반으로 왔습니다. 지금 뭐 고기가 올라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를 해볼 거고요. 오늘 대편성은요, 364455 이렇게 해서 딱 5대만 편성을 할 거고요. 오늘도 대물낚시, 얼마 전에 예당 가갖고 죽었죠. 오늘 다시 한번 옥수수로 대물낚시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 그리고 수심은 한 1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수심 1m 정도 나오는 것 같고, 뭐 지금은 이게 지금 천이긴 하는데 물이 약간 흘러요. 흐르긴 하는데 뭐 낚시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오늘은 연천에 있는 조그마한 수로에 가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요. 그쪽에 지금 물이 빠졌다는 지금 제보가 있어서 경기도 파주에 있는 조그만 천 쪽으로 나와 있어요. 이쪽 와서 지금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볼 건데요. 아직까지는 낚시하기가 지금 덥네요. 근데 초가을인데 아직도까지 덥습니다. 아유, 더워라. 아침 일찍 나와서 낚싯대를 피려고 했는데 꼼지락거리냐고 좀 늦었습니다. 수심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심이 얼마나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수심 이것도 안 쓰나? 이제 휴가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날 좀 출조했습니다. 1m 정도 나오는구나. 오늘 저희 밴드 고모님들이랑 같이 출조를 했는데요. 대편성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2% 고모님이 큰 거 한 수 하신 것 같아요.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빨리. 우와. 이야.
이야, 이쁜 월척 붕어입니다.
이쁘죠?
이거 월척 되겠네요.
월척 안 돼.
조금 뭐 9시에서 월척급 돼 보이는데, 어우, 엄청 이쁘네요.
우와.
와, 이쁩니다.
옥수수?
옥수수.
이프로 고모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낮에도 된다, 여기.
희망이 보입니다. <laughs> 희망이 보이는데요. 저도 한번 여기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대편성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동출한 2% 고모님이 옥수수로 한수했습니다. 야, 희망이 보이네요. 저도 지금 그래서 지금 희망을 보고 한 대 지금 더 폈어요. 그래서 총 3, 4, 3, 6, 4, 4, 4, 5 이렇게 해서 총 6대 편성을 했고요. 옥수수로 열심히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도 밑밥을 한번 열심히 뿌려 보겠습니다. 이제 밑밥을 열심히, 희망이 보인다. 옥수수를 한번, 희망이 보이네요. 그러면 옥수수를 열심히. 저는 밑밥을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아요. 그리고 딱 한 번만 줍니다. 아예 안 주진 않고요. 한 이 정도만 주고 낚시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희망이 보인다. 이거 희망이. 점심 먹고 낚시하려고 지금 본부석에 왔고요. 2프로 고모님이랑 우리 고모님께서 삼겹살 굽고 계십니다. <laughs> 오늘 점심은 삼겹살입니다. 고모님들이 삼겹살 구워줘서 열심히 먹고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laughs> 우측으로 수몰나무고요. 좌측으로 수몰나무고, 전방에는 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꼭 산 깊은 곳에 있는 저수지에 들어와 있는 느낌입니다. 진짜 풍경 좋습니다. 이런 데서 고기 큰 놈 하나만 건지면 진짜 기분 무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입질이 없네요. <laughs> 걸었어! 걸었어! 와, 크다! 크다! 그래! 바로 너야, 너! 야! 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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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 안돼, 안돼, 안돼. 아우, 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야, 성공했다. 한번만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쁜 황금빛 붕어 나왔고요. 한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야야야. <laughs> 아, 월척은 안 되네요. 9치입니다, 9치. 야, 월척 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쁜 9치 붕어 한수 올라왔습니다. 걸었어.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 써. 아, 힘 좋네요, 진짜. 어우, 장사네, 장사. 오, 어우, 장사네. 8치급 한 수 더 했습니다. 아, 이쁘네요, 이뻐. 자, 너도 들어가라. 걸었어. 어우, 야, 힘 좋다. 어우, 야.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너. 끝까지 가지 마, 끝까지 가지 마. 우와. 와, 뭐니, 고기들이 이렇게 힘이 좋아. 아, 힘이 장사네요. 힘이 장사. 강붕어라 그런지. 아, 씨알 좋습니다. 야, 얘는 좀 사이즈가 좀 돼 보이는데 한번 잠깐 대볼게요. 잠깐.
거의 비슷한 사이즈네요. 붕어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쁩니다. 거의 황금빛 붕어고요. 힘이 장사예요. 여기 <laughs> 강붕어라 그런지 힘이 장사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고요. 어제 오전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하루 낚시를 진행했고요. 낮에는 입질을 못 받은 것 같아요. 낮에는 입질을 못 받고요. 저녁 때쯤 돼서 입질이 좀 활성화가 돼서 붕어 세수를 했는데 또 저녁 9시가 넘어가니까 또 입질이 또 끊기더라고요. 딱 저녁 타임 때만 지금이 입질이 들어왔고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저녁 9시부터 지금 아침 10시인데 꼼짝 말합니다. 그래도 뭐 저는 오랜만에 힘 좋은 강붕어를 만나서 진짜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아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 경치도 아주 좋고 밤에는 좀 춥습니다, 아직까지. <laughs> 어쨌든 휴가 마지막 날이었는데 재미있게 낚시하고 돌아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즐거운 마음으로 철수하겠습니다. 조과 좀 보여드릴게요. 어제 제가 잡은 새수랑 고모님들이랑 같이 잡은 붕어입니다. 색깔이 엄청 이쁩니다. <laughs> 정말 이쁘고요. 이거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명이서 7마리 잡았고요. 이거 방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재봐봐.
네, 어제 잡은 붕어 방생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야, 정말 이쁩니다. 보시고, 잘 가라. 아, 아이고, 아이고. 붕어 진짜 이쁘네요. 마지막 붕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생하겠습니다.
아, 이뻐라.
<laughs> 이쁘네요.